여러분 반갑습니다. 본의 아니게 우리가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한번 손을 들어서 할렐루야 응답해 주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시간 손들어 응답하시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가 어려움과 고통 중에 있습니다. 치료약과 백신이 속히 개발되도록 우리 모두 기도의 힘을 모아야 될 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감동이 잠깐 중단되었지만은 새로운 형태의 예배를 통해서 이 시기를 긍정적으로 소화해낼 수 있도록 당회와 교역자들과 SNS 팀들이 다각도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인장로교회 온 성도님들이 기도하고 힘을 모아서 이 환난을 잘 이겨내고 오히려 신앙적으로 예수님과 더욱 가까이 나가는 귀한 성장과 성숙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크게 요동하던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삶의 구조와 사회의 패턴이 송두리째 달라지는 변화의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그 시기 중에 하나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350여 년 사사들이 다스리던 이스라엘이 왕이 등장하면서 큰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 시대를 기록한 내용이 사무엘 상하입니다. 오늘 사무엘상을 통해서 그런 격변의 시간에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하고 계셨으며 어떻게 미래를 풀어나가셨는지 그런 모습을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의 문제를 함께 풀어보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시대와 시대를 뿌리치로 연결하는 사람들을 준비하셨습니다. 변화의 시기에는 공백이 생기게 마련인데 하나님은 그 공백기에 새로운 시대를 연결시키는 사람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현재 저와 여러분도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새로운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잘 풀어낸다면 환난은 오히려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을 줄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와 왕정시대의 브릿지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은 사무엘이었습니다. 격변을 해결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온실 속에서 자라나지 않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사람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강하고 단단한 연단을 받아서 보석처럼 귀중한 사람들로 탄생되어졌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어린아이를 잉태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안 되는 일을 되게 하기 위해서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결사적으로 기도하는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는지 엘리 제사장이 술 취한 여인으로 착각할 정도였습니다. 시대가 급하게 변화하게 되면요, 부정적으로 기우는 사람이 있고 긍정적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나는 기도로 불가능을 돌파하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런데요, 때로는 기도를 해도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기도를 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많은 사람들이 포기합니다. 하지만 한나는 기도해도 안 되니까 1장 11절에 보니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습니다 라는 소원 기도로 나갔습니다. 배수의 진을 친 겁니다. 겟세마네 기도와 같은 결사적인 기도를 드린 거예요. 기도해도 안 되니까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절대 믿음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절실했기 때문에 전심으로 기도했고, 그래도 안 되니까 서원 기도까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절실한 상황으로 빠지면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더 간절한 기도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으로 나아가야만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이라고 하는 뜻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I asked the Lord for him 이라는 뜻입니다. 이 아들은 기도하여 받은 아들입니다. 이 아들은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으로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고난의 열매예요.
한나의 고난이 없었다면 사무엘은 탄생하지 못했습니다. 그와 똑같습니다. 오늘의 이 대환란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았겠지만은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현실을 부인하거나 도망가지 말고 이런 상황을 성경의 방법대로 기도로 돌파해야 됩니다. 여러분, 주간 중에 교회는 항상 오픈되어 있습니다. 예배는 중단되었지만은, 예배는 SNS로 대체하지만은 교회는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절실한 마음이 생길 때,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을 때, 그때마다 여러분 교회로 오세요. 그리고 한나처럼 간절히 기도로 돌파하십시오. 그럼 정말 놀라운 일이 생길 겁니다. 오히려 사무엘과 같은 좋은 열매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한나는 이렇게 절실하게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다이아몬드와 같은 귀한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소원한 대로 젖될 무렵 하나님의 성전에 데리고 가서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사람으로 바쳤습니다. 은혜 받고 약속을 다 갚은 것입니다. 그랬더니 2장 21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다시 주셨어요. 소원한 대로 갚았더니, 하나님이 응답 주신 거 감사해서 그 약속한 대로 소원을 갚았더니 하나님께서 5배로 더 축복해 주셨습니다. 한나에게 고난이 없었다면, 절실한 기도가 없었다면, 은혜 받은 것을 대갚지 않았다면 사무엘과 같은 해결자는 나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한나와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 한나와 같은 사람, 사무엘과 같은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브릿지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생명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의 양식으로 먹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거고 성경을 붙잡는 거고 기도하는 거지요. 우리의 생명선은 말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14절에 보게 되면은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어릴 때부터 하나님 앞에 순결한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 순결한 영혼 가운데 말씀을 들려주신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제물을 갈취했고 성전에서 여인들을 범하는 그런 끔찍한 죄를 저질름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앞에 죄를 졌습니다. 근데 그렇게 빗나가고 있는 두 아들을 엘리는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은 거예요. 죄가 가려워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게 됩니다. 홍수가 나게 되면은 온 세상에 다 물로 덮입니다. 근데 물난리 속에서 마실 물이 없어서 사람들은 갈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영혼의 생수도 그와 같습니다. 대혼란의 시대일수록 온갖 가짜 뉴스들이 우리를 흔들어 놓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세상 소리에 흔들리게 되면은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혼란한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욱 경건하게 사는 일에 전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지금 말씀을 사모해야 될 때예요. 오히려 저와 여러분이 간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 말씀에 동의하신다면 여러분 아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쭉 보게 되면은 어린 시절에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두 번 들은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실로에 있는 동안에 계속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어요. 이스라엘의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는 말씀과 이상이 희귀했습니다. 거의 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고 말씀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전달되게 되니까 이스라엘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힘을 얻게 됐습니다. 블레셋을 물리칠 수 있는 정도의 큰 믿음의 힘이 생겼어요. 사무엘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부어짐으로 말미암아서.
말씀이 사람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대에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순결한 말씀이에요. 오염된 인류의 사고방식을 정결하게 씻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입니다. 지금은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순결한 사람들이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혼탁한 세상을 향해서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번 기회에 만들어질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온 인류를 정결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속에 들어와야만 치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무엘로 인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미스바 회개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다스리는 동안에 하나님의 손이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없었고 블레셋의 침략을 막아냈을 뿐만 아니라 빼앗겼던 도시를 다시 회복했고 아모리 족속과는 평화롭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너무 갈급하잖아요. 너무 두렵잖아요. 너무 공허하잖아요. 이거를 불식시킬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에 새 힘이 불어넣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사는 사람은 살아납니다. 사무엘이 쓰임받는 이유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지금 시대도 그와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벌벌 떠는 사람, 하나님의 손이 지켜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때 이 시대를 새로운 구원의 시대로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 가운데 부어질 수 있도록, 이 생명수가 부어질 수 있도록 말씀의 통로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이 바로 서야 됩니다. 중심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르는 중심을 갖고 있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새 역사가 시작됩니다.
사무엘은 사울 왕을 첫 번째 왕으로 세우고 고향 라마로 돌아갔습니다. 이제 사울이 왕이 됐으니까 리더십을 양보하고 내려가는 거예요. 사울이 처음 소개되는 사무엘상 9장을 보게 되면은 베냐민 지파 기스라고 하는 유력한 사람의 아들, 준수한 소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보다 더 준수한 사람이 없고 키는 모든 백성들보다 어깨만큼 더 큰 사람, 다시 말하면 뛰어난 집안, 능력 있는 아버지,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외모로 볼 때는 왕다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신앙과 불신앙의 반반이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신실하게 섬기는 것 같았는데 시간이 갈수록 제 맘대로 백성들을 다스렸습니다. 믿음이 반반인 사람이 리더십을 잡게 되면 위험해지는 겁니다. 믿음은 순결해야 됩니다. 믿음은 직선이어야 됩니다. 믿음은 한 색깔이어야 됩니다. 믿음은 일편단심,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을 최우선으로 섬기는 그런 믿음이어야 돼요. 정말 중심이 서 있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만 들어도 벌벌 떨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어릴 때부터 늙어 죽을 때까지 변함이 없는 그 믿음이 중심이 서 있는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느냐 SNS로 드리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배가 어디에서 드려지든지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가 문제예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때문에 벌벌 떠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손이 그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임직자를 세워야 되고 이 와중에 교육관을 매각하고서 또 새롭게 지어야 됩니다. 이런 모든 일들을 우리가 추진함에 있어서 무엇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될까요? 진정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닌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것인가 아닌가? 그것이 우리의 중심에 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진정으로 개인적인 생각이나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판단이 섰다고 한다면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뜻이라고 한다면 담대하게 결정하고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사울왕은 제사는 드렸지만 순종이 없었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하나님을 따랐지만은 속으로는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핑계댔지만 그는 항상 자기 욕심을 채웠습니다. 자기 중심적이었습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가장 좋은 양과 염소를 남겨놓았다고 거짓말했습니다. 사무엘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고 자기 자신을 속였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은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라고 말하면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뭘 버렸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위한 순결한 마음이 아니라고 한다면 심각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거, 이럴 때일수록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거, 이게 우리의 영적 전쟁입니다. 급하고 힘들고 내 뜻대로 안 될수록 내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선택해야만 소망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중심, 마음의 중심을 굳게 지켜나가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기는 신앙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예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난의 시기에 하나님께 거룩한 믿음을 한번 보입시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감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다가오는 새로운 구원의 시대를 열어가는 저와 여러분, 새로운 등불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격변의 시대에 사무엘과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의 새 역사를 열어나갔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모든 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힘이 생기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이 공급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대환란 가운데 오히려 믿음이 성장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솟을 수 있는 전화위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며 교통하심이 변화의 시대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순결하게 믿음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시대를 변화시키고 시대를 구원하는 사무엘과 다윗과 같은 사람으로 쓰임받기 원하는 우리 온 성도들과 자녀들과 주의 몸된 교회와 크라이스트처치 뉴질랜드 조국 대한민국과 북한과 통일한국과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